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GIF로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알록달록한 GIF를 만들 건데 이 GIF는 GIF 형식 말고도 동영상 형식으로도 보낼 수 있어요. 자, 우선은 간단한 알록달록한 GIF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우선 프로크리에이터를 켜줘서 캔버스를 열어주세요. 그리고 상단에 갤러리 옆에 있는 동작 버튼을 눌러줍니다. 그리고 추가 옆에 있는 캔버스를 눌러 애니메이션 어시스트를 활성화시켜주세요. 그러면 이 아래쪽에 재생, 그리고 설정, 프레임 추가가 뜹니다. 자, 지금 이 하얀색 바탕은 지금 여기 있는 캔버스 바탕이에요. 우선은 색을 빨간색으로 채워줄게요. 그리고 프레임 추가를 눌러서 이 빨간색 위에 다른 색을 올릴게요. 파란색으로 채우고 똑같이 프레임 추가를 눌러서 다른 색을 칠하고 또 프레임 추가를 눌러서 보라색, 이렇게 해서 네 색이 들어갔어요. 레이어를 보시면 첫 번째 레이어에는 빨간색이 들어가 있고요. 두 번째 프레임에는 파란색, 세 번째는 노란색, 그리고 네 번째는 보라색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재생 버튼을 누르시면 이 색이 순서대로 지금 나오고 있죠? 그래서 여기서 지금 원하는 느낌으로 저장을 하셔도 되지만 좀 더 빠르게 하고 싶으시면 여기 설정으로 가셔서 초당 프레임을 이렇게 조절하시면 되거든요. 그러면 최대로 당길수록 좀 더 색이 화려해져요. 그 대신에 초당 프레임을 좀 더 낮추시면 색이 천천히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네. 그리고 저장을 하고 싶을 때는 메인으로 가셔서 아까와 같이 동작으로 들어가서 공유, 여기 움직이는 GIF, 네, 지금 예제로 보여주죠? 이 상태로 내보내기를 하시면 돼요. 그치만 예를 들어서 웹으로 올리고 싶으시면 좀 더 이 사이즈가 너무 커서 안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이게 웹 레디로 바꾸셔서 좀 더 크기를 줄이고, 네, 파일 크기를 줄여서 내보내기 하셔도 돼요. 그래서 내보내기를 하시고 이미지 저장을 눌러주세요.